안녕하세요. 세계 메인 뉴스와 이슈를 요약해서 알려드리는 forward tube. 오늘의 뉴스는 베일 벗은 구글 스타디아, 니마 그 집에 들어오지 마오, 82세 할머니의 더 파이팅 주제를 이야기 보겠습니다. 구글이 야심차게 내놓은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 스타디아. 세계적인 기업 구글이라는 점에 기대했던 전망과는 다르게 부정적인 평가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게임이란 컴퓨터 사양에 관계없이 게임 자체를 구글이 관리하는 중앙 서버에 구동하고 사용자는 영상만 실시간으로 전송받는 시스템인데요. 인터넷 회선 대역폭만 충분하다면 고사양 게임을 저사양 PC에서 높은 해상도의 화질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강점에도 수년 전에 등장한 클라우드 게임이 대중화에 실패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건 바로 입력 지연인데요. 아무리 빨리 캐릭터를 움직인다 해도 중앙 서버까지 가는 시간, 다시 전달받아 내 화면에 오는 시간이 생각보다 느리기 때문이죠. 지연에서 발생하는 렉 현상입니다. 실시간 대전 게임이나 FPS를 즐기는 사람들은 1초도 쪼개서 사용하는데 남들보다 빠르지 않고 더 느린 상태에서 입력까지 느리다? 이건 뭐 처음부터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구글이 만든 스타디아는 다를 것이라고 했지만 역시 같은 클라우드 시스템 방식으론 뚜렷한 개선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또한 초고해상도 4K가 가능한 회선 대역폭이라도 HD 화면으로 전환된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이 같은 현상을 다 양보하더라도 걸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바로 크롬캐스트 동글의 과열 현상입니다. 스타디아를 실행하기 위해선 크롬캐스트 동글이 필수입니다. 이게 과열 현상으로 과부하가 걸리면 그대로 작동이 멈춘다는 것이죠. 만약 게임 도중이라면 그대로 튕기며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제기되자 언론들은 부정적인 기사를 내놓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스타디아의 향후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지만 현 시점에서 월 이용료도 비싼 데다 준비도 덜 된 상황에 출시를 강행했는지 지적사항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확실한 개선책이 없다면 실패한 서비스로 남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구글이라는 세계적인 이름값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뉴욕주 로체스터에 거주하는 82살의 월리 머피는 지난 21일 밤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현관으로 나갔습니다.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건 한 남성의 목소리. 그는 앰뷸런스를 불러달라고 부탁하고 있었죠. 머피는 그 즉시 경찰에 연락하고 현관 앞에서 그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뒤 그는 머피에게 집 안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호소를 하였고 머피는 거절을 했죠.
그러자 남자의 태도는 돌변하여 문을 부수고 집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성은 운이 아주 나빴는데요. 보디빌더 대회에서 입상도 했던 머피는 매일 동네 체육관에서 운동을 거르지 않을 정도로 성실하며 나이에답지 않은 근력을 자랑하는 강인한 여성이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빗자루 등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이용해 침입한 남성과 맞섰고 그 과정에서 부서진 테이블 다리 등 주변에 휘두를 수 있는 물건들로 남성을 마구 두들겨 팼습니다. 당해낼 수 없었던 남성은 결국 쓰러졌고 그 후 경찰이 도착했죠. 남성은 초기 목적이었던 앰뷸런스를 불러달라는 그 말대로 앰뷸런스에 실려 할머니 집을 떠나갈 수밖에 없었다고 미 언론은 전했습니다. 머피는 그때 상황을 회상하며 밖은 어두웠고 집안에 혼자 있었지만 나는 그를 제압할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 남자는 집을 잘못 골랐다라며 웃어 보였다고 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모양입니다. 대단하네요. 매일매일 해외 뉴스를 요약해 전해드리겠습니다. Forward Tube 감사합니다.